안녕하세요. 강도실 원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많이 무더워졌죠? 여름이 너무 당겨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도 칠, 팔월에 올 더위가 유월에 벌써 이렇게 와서 다들 올 여름은 얼마나 더울까 염려가 많지요. 오늘은 우리 아이들, 혼자 크는 아이들의 친구 사귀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저만 해도 어, 저는 온, 이남 삼녀 오남매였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성장할 때 혼자인 친구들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어, 어머니가 또 아버님이 귤을 이렇게 사오시면 어느새 다 사라져요. 다섯이 크다 보니까 어, 때로는 이렇게 뒀다 내일 아침 먹고 싶은데 나만 하는 게 없는 거죠. 그리고 어, 혼자 크는 친구 집에를 가면은 걔는 항상 넉넉하게 뭐 아무 긴장감 없이 귤도 그냥 식탁에 올려놓고 먹더라고요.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음, 사라지기 전에 먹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조금 이렇게 잘 뒀다가 어, 내 몫으로 먹어야 한다든가 이런 긴장감이 항상 어, 일상에 도처에 있었죠. 근데 혼자 크는 친구는 어, 그런 긴장감이 없이 이것도 내 거고 저것도 내 거고 어, 편안한 모습을 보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혼자 외동인, 외동딸 뭐 이런 친구들 너무 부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우리 아이들이 외동이 참 많아요. 우리 부모님들 또 직장맘이신 경우에는 출산과 육아라는 과정이 직장이나 또 사회에서 쉽게 적응해 가기가 어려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직장맘이신 부모님들 특히나 외동인 아이를 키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외동인 친구들이 뭐 혼자 커서 뭐 자기만 알고 뭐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실은 그렇게 다 단점만 있는 거는 아닙니다. 외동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항상 어른들과 또 어떻게 보면은 상호작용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음, 또 그 친구를 위해서 주변의 어른들이 사랑을 듬뿍 주기 때문에 자존감이 많이 높습니다. 그리고 어, 그 높은 자존감으로 어, 사회에 나가서도 함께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 위축되어 있거나 그렇지 않아요. 또 그런 좋은 장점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편안한 성격이에요. 형제가 많은 가정에서는 어, 이 역할 기대라고 하죠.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뭐 다섯째가 갖는 어, 역할 기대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똑같은 양육 태도, 똑같은 부모 밑에서 자랐어도 각각 각각 다른 성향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외동인 친구들 같은 경우 오히려 더 순한 음, 기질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외동인 친구들이 어, 사회라는 공간에 나가게 되죠. 그 첫 번째 공간이 어린이집이 될 수 있겠죠. 그동안은 주변의 어른들이 외동인 이 친구를 향해서 거의 다 양보를 한다거나, 실은 어른들과 트러블이 있을 게 없어요. 대부분의 어, 할아버지, 할머니, 또 엄마, 아빠, 이모, 고모 전부 이 외동인 아이를 향해 어, 양보를 해주시기 때문이죠. 요즘에 에이포켓이라고 하죠. 요즘 아이들을 그렇게 여덟, 그 주변에 여덟 분이 이 아이를 향해서 전부 어, 언제든지 사랑을 듬뿍 주고 언제든지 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실은 또래 집단과 같은 곳에 가서 본인이 배려를 해야 하는 입장이 되었을 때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얘가 까다로운 기질이라서 그러는 걸까요? 그렇지 않고요. 그렇게 배려를 한다든가 나눈다거나 또 어떤 형제간이 있어서 가졌어야 하는 뭐 첫째, 둘째의 역할 기대, 트러블을 경험하고 연습해 본 적이 없어서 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도 어릴 때부터 또 중고등학교 시절 또 대학 시절을 보냈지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고 연습되지 못한 것들은 잘하는 게 아마 없었을 겁니다. 우리도 어, 내가 뭔가 잘하는 게 있다면 반드시 많은 연습이 동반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아이가 빨간 머리엔 책을 읽고 나더니 자기도 베스트 프렌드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초등학교 그때가 삼 학년인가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주변의 친구를 한 명 한 명 이렇게 들면서, 아, 근데 얘는 이렇게 욕심을 부려서 best, best friend가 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얘는 이런 면이 안 맞아서 베스트 프렌드가 되기 어려울 것 같아 하면서 많이 이렇게 속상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베스트 프렌드는 어, 상대가 좋아야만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걸까요? 그때 실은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하니까 우리 딸아이한테 어, 네가 베스트 프렌드가 되어주면 당연히 그쪽도 너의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말을 제가 못 해준 것 같아요. 그때 그죠? 어, 친구란 생활하노라면 서로 좋아지고 또 맞는 부분이 있으면 어, 저절로 가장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라고 어, 얘기를 해줬던 것 같습니다. 어, 혼자 크는 아이들이 저희 엄마는 해도 참 많이 있어요. 그 친구들 어, 중에 부모님들께서 항상 어, 상담 중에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아이가 혼자 커서 어, 친구 사귀는 것도 잘 모르는 것 같고 걱정입니다. 얘가 혹시 혼자 커서 음, 자기만 알고 크는 건 아닐까요? 라는 염려를 이야기하시죠. 부모님들께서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걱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혼자 크는 아이도요, 얼마든지 어, 친구를 쉽게 사귀고 친구 속에서 환영받고 또 친구 속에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혼자 크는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또래 집단 속에서 같이 묻혀 즐겁게 지낼 수 있을까요? 준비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먼저 어, 어머니의 양육 태도도 실은 중요해요. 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남매가 많이 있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남매가 크다 보니까 어, 저녁 식사가 이렇게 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나면은 어, 언니 오빠들하고 같, 오, 언니 오빠 또 동생하고 이렇게 우리 모여서 책을 읽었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언니가 만화책을 빌려 갖고 와요. 만화책방에서. 그러면 일 권을 큰언니가 읽고 이 권은 오빠가 읽고 삼 권은 둘째 언니가 읽어요. 그런데 제가 사 권을 읽으면 자, 저는 반만 보다 뺏기게 되는 거예요. 언니들이 읽는 속도가 훨씬 빠르니까요. 그러니까 제 딴에는, 아, 내가 책을 보다 안 뺏기려면 어떻게 될 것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마지막 권을 읽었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책 읽는 습관이 지금도 어, 첫 앞부분을 이렇게 개요를 이렇게 보다가 꼭 뒷부분을 읽어요. 뒷부분을 보고 그 다음부터 다시 앞에서부터 읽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스포일 하지 말라고 그러죠. 저는 스포일 하길 원해요. 누군가가 스포일해서 저에게 뒷내용을 다 알고 가는 게 저는 좋습니다. 이렇게 어, 형제간이 많다 보면은 다 살아남는 방법을 어, 택하다 보니까는 어, 이 역할에 따라서 습관도 만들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혼자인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럴 걱정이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모든 게 본인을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요. 그런데 어린이집을 갔어요. 어린이집에 가서 어, 놀이를 하는데 또래 집단이 본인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지 않거든요. 거기도 다 본인을 중심으로 돌아가던 분들이 다 모인 거죠. 그러다 보니 트러블이 있을 수 있고 그 트러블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연습이 필요해지는 거죠. 이때부터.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어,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어, 트러블이 일어났을 때 선생님의 중재로 한 가지 물건을 모두가 갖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야기를 나누고 모두의 생각을 모아서 규칙을 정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배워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다음에 뭐 부모님을 따라 어디 또래 집단에 놀러 갔는데 또 같은 상황을 접하게 돼요. 그때 우리 친구는 아, 우리 돌아가면서 놀자. 사이좋게 너부터 놀고 그 다음 내가 놀게 라고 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외동인 친구에게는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경험을 어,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또래 집단 속에 많이 풍덩 빠뜨려 주시는 거죠. 그 가장 첫 번째가 어린이집이죠. 그 외에도 부모님들께서 어, 어딘가 외출을 하실 때 이렇게 또 모임을 갖는다거나 할 때 또래 집단이 있는 어, 모임의 일부로라도 가셔서 놀 수 있게, 뭐 한두 살 차이가 있다면 더 좋을 수 있겠죠. 그렇게 놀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 주시고, 무엇보다 어, 부모님의 양육 태도에서 너무 과잉 보호를 하진 않나. 이게 혼자이다 보니까 뭐 얼마든지 yes를 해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너무 허용적이지 않았나, 그런 것들도 좀 체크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약속이, 약속을 정한 거는 반드시 지키게 해주시고, 가정에서부터 그렇게 혼자이지만 어, 타인과의 사이에서의, 또 부모님도 어떻게 보면 각자의 객체로서 타인이 될 수 있겠죠. 그 타인과의 사이에서 약속을 지킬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가정에서 준비된 아이는 또래 집단에 나와서도 연습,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트러블이 그닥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또 이렇게 혼자 크는 친구들에게는 동화책을 읽는다거나 또 같이 뭐 텔레비전에 나오는 어린이 프로를 보면서 아, 저럴 때 둘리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아, 저럴 때 짱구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렇게 어, 감정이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어, 어, 나는 이런데 저 친구들은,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간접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실은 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중요한 건 공감이거든요. 혼자 크는 우리 외동 친구들이 타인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감정이입을 해서 여러 뭐 동화책이라든가 어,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면서 안내해 주시, 주실 수도 있지만 실은 같이 아이랑 역할놀이를 해보시면서 알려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혼자 크는 친구들은 어머니하고 아버님하고 놀 기회가 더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어머니 아버님이 친구가 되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가정에서. 그랬을 때 어, 인형을 가지고 역할놀이를 해주시는 거죠. 아야 아야, 내가 넘어졌어. 너무 아파. 어, 그렇게 아파서 울고 있을 때 괜찮니? 많이 아프겠다. 이렇게 어, 역할도 바꿔가면서 그 상황마다 느끼는 것들을 서로 표현해 보게 해주시는 거죠. 그런 연습들을 하다 보면은 또래 집단에 가서 처음 만났을 때 안녕, 나는 세연이야. 우리 같이 놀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훈련도 됩니다. 그래서 역할놀이를 하실 때도 처음 만난 상황을 재현해 보는 거예요. 안녕, 나는 세연이야. 우리 같이 놀자. 어, 나는 이 볼풀장에서 놀 건데 우리 같이 놀자 하고 우리 아이에게 그 언어 모델을 그대로 따라 해보게 하고 어, 인형을 가지고 역할극을 하신다면 이미 간접 경험이지만 한 번 입에서 우리 아이는 연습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어, 실제 상황이 왔을 때 어, 지금처럼 다 말은 못하지만 안녕이라는 말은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상황이 자꾸 반복될 때마다 이번에는 나는 누구야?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아이가 편안하게 다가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혼자 크는 친구들에게는 또 우리 부모님들이 도와주실 수 있는 게 있어요. 문제 상황이 되었을 때 어, 만약 우리 친구가 지나가다가 내 발등을 밟았어요. 근데 어, 아야 아파, 너 왜 내 발을 밟아 하고 확 민다거나 누구야 아프게 했잖아 하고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게 된다면 실은 상대방이 자기가 잘못을 했는데도 놀래거나 왜 나한테 화를 내? 미안해 이러면서 어, 실은 더 문제 상황을 더 만들어낼 때도 있거든요. 그때 우리 아이가 어떻게 행동하면 좋은지를 부모님이 함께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아, 네가 놀고 있는데 친구가 모르고 네 발을 밟았어. 그때 너 진짜 아프지만 너무 아프다. 다음에는 안 밟게 좀 조심해줘 친구야 라고 어, 자기 감정과 또 자기가 원하는 말을 친절한 말로 할 수 있게끔 연습시켜 주시는 거죠. 그렇게 어, 문제 상황이 있을 때 자기 감정을 편안하게 전달하는 친구들이 우리 주변에서도 어, 인기가 있지 않던가요? 대부분 우리 학교에서 생활할 때도 보면은 아주 조그마한 것도 자기가 불편하면 너무 어, 화를 낸다거나 짜증을 내는 걸로 표현하는 친구들은 옆에 가기가 실은 조심스럽죠. 하지만 내가 좀 실수를 했을 때 내 실수를 좀 받아주는 친구에게는 고마운 마음에 더 다가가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또래 속에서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자기 감정을 편안하고 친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시는데, 우리 아이들은 아직은 실은 어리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게 부모님이 언어적인 모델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따라해보게 하고, 혹시라도 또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누구야, 아까 그 친구가 네 발을 밟았을 때 네가 너무 화를 내니까 그 친구가 너무 속상해하는 것 같더라. 많이 아팠지? 그럼 아팠다고 친절한 말로 해주자 라고 안내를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를 우리 친구들은 정말 구체적으로 연습시켜 주시고 구체적으로 그 감정이 어떤 건지를 설명을 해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은 아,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외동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사회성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길래 오늘 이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점점 출산율이 우리나라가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크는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게 될 거, 것으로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이 이런 경우에는 좀 더 더 활발해지셔야 돼요. 우리 아이의 친구가 돼주시고 우리 아이가 친구를 만들 수 있도록 그런 장소에 같이 어, 가는 기회를 주시고 우리 아이가 자기 표현을 어, 솔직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언어 모델을 보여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배려할 수 있고 양보도 할 수 있고 또 자기가 원하는 거를 주장할 수 있어야 돼요. 또 너무 배려하고 양보만 해서 될까요? 또 그것처럼 속상한 일은 또 없습니다. 아, 우리 아이가 맨날 남에게 너무 치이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바도 편안하게 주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데 이것 또한 어머니께서, 부모님들께서 연습을 시켜주시는 거죠. 우리 아이하고 이야기를 할 때, 어, 네가 원하는 건 뭐야? 원하는 걸 말할 기회를 먼저 주는 게 그 연습의 첫 번째입니다. 원하는 걸 말하게 해주시고 원하는 걸 이야기할 때 잘 들어주시는 거죠. 잘 들어주시고 어, 애동인 아이들이라 실은 그런 기회는 오히려 더 많을 것 같긴 하지만 또 그거를 잘 말로써 표현하게 해주시는 거죠. 울음이라든가 떼를 쓴다든가 다른 비언어적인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언어적인 표현으로 나는 지금 사과를 먹고 싶어요. 나는 지금 밥보단 사과가 먹고 싶어요. 뭐 이렇게 자기 표현을 바로 언어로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다른 공간에 가서도 자기가 원하는 바를 바른 언어적인 표현으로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혼자 크는 우리 아이 부모님들께서 어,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또 많은 장점들이 있으니까요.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은 이렇게 연습하는 기회를 많이 주셔서 우리 아이가 또래 집단 속에서 또 다른 공간에 가서도 환영받고 행복하게 클 수 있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